할렐루야. 말씀을 가까이 함으로 세상의 모든 유혹 앞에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찬송가 343장을 찬송하시겠습니다. 시험 받을 때에 나를 도우사 주를 떠나가지 말게 하소서. 떨며 주저할 때 나를 붙드사 넘어지지 않게 지켜주소서. 세상 부귀 영화 나를 얽매고 세상 헛된 재물 유혹할 때에 겟세마네 피땅 생각해야 사 십자가의 주를 보게 하소서. 주의 자비하심 내게 임하사 근심 걱정 고통 내가 당할 때 주의 능한 손을 보게 하시며 주여 나의 근심 맡아주소서. 이 땅 위의 삶을 모두 마치고 흙과 같은 육신 무너질 때에 오직 주의 은혜 의지하리니 영생하는 곳에 인도하소서. 아멘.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서 7장 1절부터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1절부터 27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내 아들아, 내 말을 지키며 내 계명을 간직하라. 내 계명을 지켜 살며 내 법을 내 눈동자처럼 지키라.
이것을 네 손가락에 매며 이것을 네 마음판에 새기라. 지혜에게 너는 내 누이라 하며 명철에게 너는 내 친족이라 하라. 그리하면 이것이 너를 지켜서 음녀에게 말로 호리는 이방 여인에게 빠지지 않게 하리라. 내가 내 집 들창으로 살창으로 내다보다가 어리석은 자 중에 젊은이 가운데 한 지혜 없는 자를 보았노라. 그가 거리를 지나 음녀의 골목 모퉁이로 가까이하여 그의 집 쪽으로 가는데 저물 때 황혼 때 깊은 밤 흑암 중에라. 그때에 기생의 옷을 입은 간교한 여인이 그를 맞으니 이 여인은 떠들며 완악하며 그의 발이 집에 머물지 아니하여 어떤 때에는 거리 어떤 때에는 광장 또 모퉁이마다 서서 사람을 기다리는 자라. 그 여인이 그를 붙잡고 그에게 입맞추며 부끄러움을 모르는 얼굴로 그에게 말하되 내가 화목제를 드려 서원한 것을 오늘 갚았노라. 이러므로 내가 너를 맞으려고 나와 내 얼굴을 찾다가 너를 만났도다. 내 침상에는 요와 애굽의 무늬 있는 이불을 폈고 몰약과 침향과 계피를 뿌렸노라. 오라, 우리가 아침까지 흡족하게 서로 사랑하며 사랑함으로 희락하자. 남편은 집을 떠나 먼 길을 갔는데 은 주머니를 가졌은즉 보름날에나 집에 돌아오리라 하여 여러 가지 고운 말로 유혹하며 입술에 호리는 말로 꾀므로 젊은이가 곧 그를 따랐으니 소가 도수장으로 가는 것 같고 미련한 자가 벌을 받으려고 쇠사슬에 매이러 가는 것과 같도다. 필경은 화살이 그 간을 뚫게 되리라. 새가 빨리 그물로 들어가되 그의 생명을 잃어버릴 줄을 알지 못함과 같으니라. 이제 아들들아, 내 말을 듣고 내 입의 말에 주의하라. 네 마음이 음녀의 길로 치우치지 말며 그 길에 미혹되지 말지어다. 대저 그가 많은 사람을 상하여 엎드러지게 하였나니 그에게 죽은 자가 허다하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의 집은 스올의 길이라. 사망의 방으로 내려가느니라. 아멘. 요즘 젊은 세대들에게 가장 영향력을 주고 또한 영향력을 받고 있는 통로가 있습니다. 그것을 SNS, 곧 소셜 미디어라고 해요. 10대들의 조사 결과를 보면 약 하루에 41%가 넘는 그 청소년들이 하루에 3시간 이상 SNS에 빠져 있다고 해요. 10대들이 이렇게 많은 시간을 소셜미디어에 할애하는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소셜미디어가 가지고 있는 알고리즘이라는 체제 때문입니다.
어떤 주제로 검색을 하게 되면 다음부터는 그 주제에 맞게 게시물을 설정해 주는 것을 말해요. 그래서 청소년들은 쉽게 이제는 그 주제를 치지 않아도 이미 그것을 누르는 순간 그 주제에 맞게 모든 것을 한눈에 볼 수 있게 해주는 것이죠. 따라서 유튜브나 인스타그램의 이 쇼츠를 보면 그 사람의 요즘 관심사가 무엇인지를 쉽게 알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SNS의 알고리즘은 그 사람이 더욱 그 주제에 쉽게 접근할 수 있게 도와주지만 반대로 그 주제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하는 덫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SNS는 소통의 창이기도 하지만 또한 반대로 중독의 올가미가 되기도 하는 것이죠. 이와 같이 우리의 신앙생활 또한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생활 또한 우리가 무엇을 가까이 하고 있는지에 따라 우리 안에 있는 내면의 알고리즘이 계속 그것을 떠올리게 하기 때문이죠. 그렇기에 우리의 내면의 알고리즘은 우리가 지금 무엇을 가까이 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거울, 신앙의 거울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말씀을 가까이 하면 하나님을 계속 떠올리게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이 아닌 우리의 욕망과 정욕을 가까이 하면 우리의 타락한 본성의 알고리즘은 하나님이 아닌 우리의 욕망과 정욕을 계속 떠올리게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종교개혁가 마틴 루터는 이런 말을 한 것입니다. 새가 머리 위를 지나가는 것을 막을 수는 없다. 그러나 머리 위에 집을 짓는 것은 막을 수 있다. 나쁜 생각이란 마치 머리 위를 스치는 새와 같아서 막아낼 도리가 없다. 그러나 그 나쁜 생각이 머리 한 가운데 자리를 틀고 들어앉지 못하게 막을 힘은 누구에게나 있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는 아담 이후로 타락한 본성을 가지고 있기에 나쁜 생각들, 곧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상상들이 우리 머리 위를 스쳐 지나갈 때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문제가 되는 것은 그 생각이 스쳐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알고리즘이 되어 계속 떠올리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한 번, 두 번 계속해서 같은 주제로 우리의 내면의 상상을 자극하면 그 상상은 더욱더 자극적이고 더욱더 적극적인 알고리즘의 체계 속으로 우리를 인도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잠언 7장은 그것을 너무나 잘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5장부터 진행되어 오던 음녀에 대한 교훈은 오늘 7장에서도 계속되어지고 있다는 것이 그 증거라는 것이죠.
5장에서도 6장에서도 7장에서도 왜 솔로몬은 계속해서 음녀에 대한 교훈을 지속적으로 말하고 또 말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만큼 우리의 욕망과 정욕은 뿌리가 깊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욕망과 정욕을 자극하는 음녀의 공격은 한두 번으로 끝나지 않고 계속해서 우리를 넘어뜨리려 우리의 삶에 계속 유혹해 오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것을 잘 보여주는 것이 바로 7장 6절부터 23절까지의 내용 아닙니까? 음녀는 끊임없이 우리 안에 있는 죄성의 알고리즘을 자극하여 우리를 유혹합니다. 그 유혹은 점점 강해지기에 솔로몬은 여러 번 계속해서 권면을 통해 그것에서 벗어나도록 하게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우리의 내면의 알고리즘을 바꿔갈 수 있을까요? 그것에 대해서 솔로몬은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 하나님에 대한 영적 감각을 키워가라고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매일의 삶에서 우리에게 말씀과 가까이 해야 함을 권면하는 것이죠. 말씀을 마치 사진에 상이 맺히듯이 우리의 눈동자에 상이 맺히도록 가까이 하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솔로몬은 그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특별히 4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혜에게 너는 내 누이라 하며 명철에게 너는 내 친족이라 하라. 마치 항상 함께하고 있는 가족처럼 매일 가족과 같이 말씀과 동행하는 것이 우리의 내면의 알고리즘을 바꾸어가는 길이라는 것을 제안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24절에서도 다시 이렇게 재차 강조하는 거예요. 이제 아들들아, 내 말을 듣고 내 입의 말에 주의하라. 그렇다면 말씀이 도대체 우리 안에 어떤 작용을 일으키기에 우리의 내면의 알고리즘을 바꿀 수 있을까요? 그것을 잘 보여주는 것이 바로 바울이 말한 로마서 12장 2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여기에 보면 말씀이 우리의 내면의 알고리즘을 수정하는 방법 두 가지가 나오고 있어요. 먼저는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는 것이죠. 우리의 마음에 새로운 생각이 자리 잡지 않으면 죄성이라는 알고리즘은 계속해서 우리를 죄악으로 이끌기에 먼저 우리의 마음이 새롭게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기 위하여 말씀이 하는 작용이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 안에 부끄러움이 무엇인지를 알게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고 있는 행동들이 어떤 것이 부끄러운 행동인지를 깨닫게 한다는 것이죠. 그것을 잘 보여주는 구약의 사건 중에 하나가 바로 다윗의 사건이죠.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하고도 부끄러워하지 모르고 있을 때 나단 선지자가 그를 찾아와 그의 부끄러움을 깨닫게 하지 않습니까? 바로 나단 선지자의 말씀이 그 다윗의 그 죄악된 삶을 지적하고 그것을 부끄럽게 깨닫게 하듯이 바로 우리의 내면을 새롭게 하고 우리의 내면을 바꾸어가는 작용이 바로 말씀 안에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바로 우리가 부끄러워해야 할 것을 부끄러워하게 하기 때문이죠. 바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그렇게 수정해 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통해 마음으로 새롭게 변화를 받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게 하는 분별력을 키워준다는 것이죠. 분별력이 바로 영적 감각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말씀을 가까이 하면 우리 안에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생각들이 새로운 알고리즘이 되어 우리의 마음을 정복해 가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안에 내재되어 있는 죄성 알고리즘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욕망과 정욕에 휩싸이게 하는 상상들을 끌어오고 그것들을 우리의 마음에 차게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말씀을 가까이 하게 되면 날마다 우리 안에 마음의 생각이 수정되며 새롭게 되어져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이제 우리의 내면 안에 새로운 알고리즘으로 자리 잡게 되는 것이죠. 말씀을 가까이 함을 통해 우리의 내면 안에 새로운 영적 알고리즘을 형성하며 유혹에 넘어지지 않는 강건한 그리스도인으로 세워지는 저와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음 세 가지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합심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말씀 안에 우리 안에 새로운 알고리즘을 통해 하나님 안에서 승리하는, 영적으로 승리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달라고. 두 번째는 내일부터 계속 내일 이제 토요일 날 이루어지는 우리 교회 바자회 가운데 좋은 날씨와 일기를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바자회가 풍성한 바자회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무엇보다도 작정된 영혼들이 바자회 가운데 와서 그 바자회를 통해 기쁨을 누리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해 달라고. 마지막 세 번째는 우리 한국 사회의 다음 세대들이 미디어의 중독에서 벗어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변화를 받는 우리 다음 세대들이 될 수 있도록 이 세 가지를 가지고 합심해서 기도하신 후에 다 같이 합심해서 기도하신 후에 개인 기도로 이어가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새벽을 깨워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이렇게 하나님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나와 다시 한번 마음을 점검하고